자, 이어지는 부문은 수비상과 재기상입니다. 두 부문의 시상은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 장동철 사무총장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 자, 올 시즌 가장 빼어난 수비를 보여준 선수에게 드리는 수비상, 그리고 불굴의 의지로 부상과 부진을 이겨내면서 스포츠 정신을 일깨운 선수에게 드리는 재기상입니다. 먼저 수비상의 주인공은 이 시대 최고의 포수죠. 양의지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올 시즌 두산으로 복귀한 양의지 선수는 노련한 공배합과 투수 리드로 두산의 마운드를 이끌었죠. 도루 저지율은 삼십칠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올 시즌 칠백 이닝을 이상 소화한 리그 포수 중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시즌 구 위였던 두산은 양의지 선수의 복귀 효과로 올 시즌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.
네, 자, 기념 촬영 이어가겠습니다. 수비상의 주인공 양의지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자, 기념 촬영 끝나고 재기상에 대한 시상이 끝난 다음에 소감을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먼저 수비상 수상한 두산베어스 양의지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수비상을 수상하셨어요. 도루 저지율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높았는데 뭐 여러 가지 포수로서 수비상 의미가 있겠죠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, 포수로서 수비상을 받을 때마다 진, 정말 기분이 너무 좋고, 근데 수비상은 어, 제가 잘해서 받는 게 아니라 어, 저희 팀원들이 잘해줘서 제가 대신 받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 상은 좀 저에게는 남다른 상인 것 같습니다. 네.
겸손한 말씀을 해주셨지만 수치가 양의지 선수의 복귀 효과를 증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두산 투수진 지난해 평균 자책점이 리그 팔 위였는데요. 양의지 선수 복귀한 올해 삼 위로 올라섰어요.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어, 우선 이승엽 감독님께서 어, 잘 지도 아래 투수들이 잘 던졌던 것 같고, 또 좋은 투수 코치님들을 만나서 어, 우리 어린 친구들이 올해 많이 성장하고 잘 던질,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한 가지 좀 소름 끼치는 평행 이론을 말씀드리자면 엔씨 이적 첫 해 그 전년도에 최하위였던 엔씨를 오 위로 올려놨고요. 그 다음 해에 통합 우승까지 만들어내셨습니다. 두산으로 이적한 올해 지난해 팔 위였던, 아, 구 위였던 두산을 오 위로 또 올려놨고요.
네.
자, 그렇다면 내년에는 어, 우리도? 라고 생각하는 두산 팬들이 많을 것 같아요. 다음 시즌 어떻습니까?
어, 솔직히 어, 올해 엘지 트윈스가 우승해서 어, 너무 축하드리지만 옆집이기 때문에 좀 많이 티비를 보면서 불타올랐고 또 내년을 위해서 어, 잘 준비해야 될 것 같다고 좀 다짐하고 또 다짐했기 때문에 또 내년에 또 어, 저 혼자뿐만이 아니라 어, 두산베어스 전체가 하나가 돼서 어, 우리 이승엽 감독님 어, 감독상 한번 받을 수 있게 네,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와,
네.
야, 축하드립니다. 양의지 선수가 또 이승엽 감독님께 음, 영광을 또 전하신 것 같은데요. 다시 한번 수비상 수상한 양의지 선수 축하드리고요.